오늘은 윤동주 시인의 병원이라고 하는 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윤동주가 연희전문학교, 지금의 연세대학교예요. 재학 중인 천구백사십 년에 쓴 것입니다. 근데 이 작품을 이해하려면 요 하나의 에피소드가 있는데 작품과 관련해서 이걸 이해하는 게 좋아요. 천구백사십일 년 시인 윤동주가 연희전문 졸업기념으로, 그 대학교 졸업식이겠죠. 시집을 내려다가 일제의 탄압이 극심한 상황에서 출판을 포기합니다. 아, no, 힘들어. 그때 제목이 병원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윤동주의 시집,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 라고 하는 이 시집의 제목 원래는 뭐였다? 병원이었다. 그 말은 이 작품이 또는 이 병원이라는 단어가 이 시집 전체의 어떤 주제의식을 꿰뚫고 있다 라고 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면 왜 why hospital 이었을까? 라고 했더니 시인은 지금 세상은 온통 환자투성이이기 때문에 나는 병원이라고 지을 거야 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 말은 당시 식민사회의 구조를 병리현상이 가득한 공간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것인데, 그렇다면 이 시는 당대 현실에 대한 일종의 알레고리, 우의가 되겠습니다. 이 작품의 화자는 병원에서 본 여자의 아픔에 주목하고 자신의 서-, 처지를 성찰하며 대상, 여자와의 동질성을 확인합니다. 환자, 나도 환자, 뭐 이렇게 되겠죠. 전체 세 개의 연으로 이루어져 있는, 그러나 아주 독특한 형태를 띠고 있는 병원. 한번 어떤 시인지 보겠습니다. 와우, 이렇게 생겼군요. 살구나무 그늘로 얼굴을 가리고 병원 뒤뜰에 누워 젊은 여자가 흰 옷 아래로 하얀 다리를 드러내놓고 일광욕을 한다. 한나절 기울도록 가슴을 앓는다는 이 여자를 찾아오는 이 나비 한 마리도 없다. 슬프지도 않은 살구나무 가지에는 바람조차 없다. 나도 모를 아픔을 오래 참다가 처음으로 이곳에 찾아왔다. 그러나 나의 늙은 의사는 젊은이의 병을 모른다. 나한테는 병이 없다고 한다. 이 지나친 시련, 이 지나친 피로, 나는 성내서는 안 된다. 여자는 자리에서 일어나 옷깃을 여미고 화단에서 금잔화 한 포기를 따 가슴에 꽂고 병실 안으로 사라진다. 나는 그 여자의 건강이, 아니 내 건강도 속히 회복되기를 바라며 그가 누웠던 자리에 누워본다. 일 년, 이 년, 삼 년으로 이루어져 있는 작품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딱 보는 순간 와우, 꽉 찼죠? 그죠? 산문시예요. 어? 자, 그럼 어떤 내용인지 한 행 한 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구나무 그늘로 얼굴을 가리고 병원 뒤뜰에 누워. 자, 여기서 병원 뒤뜰이라고 하는 건 일종의 공간적 배경이고요. 병원 안도 아니고 병원 뒷구석이에요. 그러니까는 다른 사람과 격리된 밀폐된 공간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 병원 뒤뜰에 젊은 여자가 웬 여자 관찰 대상이죠. 흰 옷 아래, 이건 환자복일 거야. 근데 하얀 다리를 드러내고 흰 아래 하얀 다리 뭐야? 흰색이죠? 색채 이미지를 통해서 이 젊은 여자의 어떤 창백함, 연약함을 드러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드러내놓고 일광욕을 한다. 자, 우리가 이제는 한 문장만 일단 따왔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지, 이 시를 전체를 보게 되면요, 뭐뭐인다, 뭐뭐인다 라고 하는 현재형 서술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재형 서술은 지금 마치 보고 있는 듯한 느낌적인 느낌, 현장감을 부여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 우리는 관찰 대상이 제시가 되고 있는데 공간적 배경과 그 다음에 중심 특징을 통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한나절이 기울도록, 기울도록, 지나도록 이라고 하는 것으로 시간의 경과죠. 자, 근데 한나절이 기울여요. 자, 이거는 한나절이라는 시간이에요. 시간을 마치 해가 기우는 것으로 추상적인 대상을 시각화시키면서 가슴을 앓는다는, 앓는이 아니에요. 앓는다는이에요. 앓는다는이니까 이건 뭐예요? 그렇죠. 간접인용이죠. 간접인용을 통해서 여자를 설명해주고 있네요. 이 여자를 찾아오는 사람 나비 한 마리도 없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이 여자는 뭐야? 혼자란 얘기죠. 자, 외롭고 쓸쓸한 처지. 그런데 슬프지도 않은 살구나무 가지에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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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kind moment. 자, 슬프지도 않은 살구나무예요. 살구나무가 슬퍼? 안 슬퍼? 뭐래니? 의인화죠. 자, 그러면서 이거는 결국 뭡니까? 살구나무가 슬프지 않은 것이 아니라 내가 볼 때 그렇다는 얘기죠. 대상으로부터 느끼는 어떤 고독감을 보여주면서, 자, 가지에는 바람조차 없다. 현재형 서술이면서 바람도 없는 거니까 외로움이에요. 그러면서 일 년, 일 년은 병원 뒤뜰에서 일광욕을 하는 여자 환자를 봄. 나도 모를 아픔을 오래 참다. 처음으로 이곳에 찾아왔다. 나, 나가 나왔네요. 자, 화자죠? 그러면서 관찰자고요. 나도 모르는 아픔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뭡니까? 아픔이 왜 아픈지를 몰라. 아픔의 원인을 모른다는 것은 결국 이 아픔이 완전히 내재화되어 있는 거예요. 내면화되어 있는 거죠. 오래오래 참다가 처음으로 이곳에 왔습니다. 이곳이 어디겠어요? 그렇죠. 병원이죠. 병원에 찾아왔는데 나에 대한 아픔을 나도 몰라. 그러니 뭐 남들은 당연히 모르겠죠. 결국은 화자는 여자와 유사한 비슷한 처지에 있는 동병상련이에요. 문제는 나만 모르는 게 아니라 나의 늙은 의사가 젊은이의 병을 모른대요. 나의 늙은 의사라고 하는 것은, 의사는 뭐예요? 진찰을 하고 병을 알고 해결 방안을 만, 아, 알려주는 사람이어야 되는데 의사가 환자의 병을 몰라. 그럼 뭐야? 공감을 못 하겠죠. 젊은이는 누구야? 화자겠죠. 자기 자신을 객관화시키고 있는 거예요. 나한테는 병이 없다고 한다. 라고 또 간접 인용 나오네. 그죠? 이 작품은 이렇게 직접 인용이 아니라 간접 인용을 통해서 이야기가 진행돼요. 이 지나친 시련, 지나친 피로 반복인가요? 지나친 시련, 이 지나친 피로 반복을 통해서 지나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강조하고 있어요. But 나는 화를 내서는 안 된대요. 화를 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은 화를 안 내는 거예요. 화가 나는 거예요. 화가 난다는 거죠. 화가 나는데 화를 내서는 안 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화라고 하는 성은 나의 아픔을 몰라주는 현실에 대한 화자의 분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연. 여기까지 이연은요, 나의 오래된 아픔에 대해서 되돌아보고 있는 거예요. 일종의 성찰이죠. 여자는 자리에서 일어나 옷깃을 여미고, 이때 자리는 누워있던 자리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그만큼 지난 거죠. 화단에서 금잔화 한 포기를 따 가슴에 꽂고 병실 안으로 사라진다. 자, 이 화자 금잔화 한 포기를 땄어요. 이거는 결국 뭡니까? 생명이에요. 살아있는 것을 가슴에 꽂죠. 이건 뭐야? 나도 낫고 싶어, 생명을 갖고 싶어, 이런 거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여기서 말하는 병실은 아까 병원 뒷칸하고 같아요. 회복, 뭐야, 회복의 공간이면서 폐쇄적 공간이고요. 단절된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단절과 폐쇄에서 뭐 회복에 대한 여자의 소망이 추가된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나는 그 여자의 건강이 아니 내 건강도예요. 요거 볼까요? 그렇다면 여자의 건강과 내 건강이 동일시되고 있는 거죠. 즉 여자와 자신을 동일시하면서 회복되기를 바라며 공감이에요. 그가 누웠던 자리에 누워본다는 것은 같은 입장이란 얘기예요. 동질성을 확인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결국 삼 년에서는요, 나의 건강이 회복되기를 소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윤동주의 병원이라는 시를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았습니다. 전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문시고요. 묘사적이고 시각적이에요. 기원이고요. 고통스러운 상황이 뭐 되기를, 개선되기를 바라는 마음이에요. 시간의 흐름에 따라 관찰 대상에 대한 인식의 변화가 나타나고 있다. 두 개네요. 시간의 흐름과 인식의 변화. 자, 처음에 시작은 이렇게 하죠. 살구나무 그늘로 얼굴을 가리고 병원 뒤뜰에 누워 젊은 여자가 흰 옷 아래로 하얀 드러, 다리를 드러내놓고 일광욕을 한다. 즉 젊은 여자를 보는 거예요. 이 시적 대상은 뭐죠? 젊은 여자예요. 화자가 지금 젊은 여자를 보면서 나도 이곳에 찾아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두 번째 누가 등장합니까? 나가 등장을 해요. 그죠? 그리고 난 다음에 세 번째, 여자는 자리에서 일어나 병실 안으로 사라집니다. 기본적인 구조는 이래요. 그래서 내가 여자를 보고요. 그 다음에 여자가 일어나서 병실 안으로 사라지니까 시간의 흐름이라고 하는 것이, 아이고, 저 이렇게, <laughs> 시간의 흐름이라는 것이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내가 관찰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자, 이 작품의 시작 대상은요, 분명히 젊은 여자예요. 화자는요, 가슴을 앓는다는 이 여자를 관찰하고 연민의 정을 느낍니다. 그리고 여자는 자신의 바, 어, 자리에서 일어나서 병원 안으로 사라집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나는 그 여자의 건강이 회복되기를 바라며 그가 누웠던 자리에 다시 누워봅니다. 그러니까 이건 담담한 관찰, 그냥 관찰 대상이었다가 이제는 누워보는 동일시의 대상이 돼요. 이런 점에서 본다면 이 작품은 시간의 경과에 따른 관찰 대상에 대한 화자의 인식의 변화가 나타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현재형 시어를 사용하여 현장감을 부여하고 있다. 표현상의 특징이 되겠네요. 자, 시어를 볼까요? 시어를 보면요. 일광욕을 한다, 한 마리도 없다, 바람조차 없다 라고 하는 거예요. 즉 현재형 시제를 사용해서 현장감을 주고 있어요. 근데 이 현재형 시제가 생동감을 준다 라고 볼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아니에요. 여기는 생동감은 없습니다. 현장감만 있습니다. 부호를 볼까요? 부호를 보면요, 이거예요. 얼굴을 가리고 뒤뜰에 누워, 그 다음에 일광욕을 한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찾아오는 니 나비 한 마리 없다. 자, 어때요? 쉼표죠? 자, 쉼표가 한 문장에 벌써 하나, 그 다음에 어딨어? 두 개가 사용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쉼표가 되게 빈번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런 쉼표의 사용은 시적 긴장감을 주는데 효과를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윤동주 시인의 병원이라고 하는 작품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